소음 체크, 마이크 체크. 이거 맴인가? <laughs> 같이 찍겠는데? 새 카메라로 찍는 new video인데 오늘 또 매미도 많이 울고요. 옆 스튜디오 호실에서 또 촬영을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소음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처음 찍어보는 쇼핑 하울입니다. 박수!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겠지만 그냥 저 혼자 제가 산 거 이렇게 늘어뜨려 놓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6월부터 7월 달 두 달 동안 구매한 목록들이고요. 제가 하나를 구매해도 구매하는데 엄청 신중하고 좀 사연이 많은 타입이라 좀 타임라인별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한 순서별로 아이템을 한번 풀어볼게요. 아, 그리고 머리 새로 했어요. <laughs> 예쁘죠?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대망의 샤넬입니다. 제가 샤넬 그 아이웨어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샤넬 로고가 살짝 작게 박혀있거나 아니면 좀 쉐입이 과감하거나 좀 재밌는 아이웨어들이 많아서 샤넬 아이웨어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좀 색다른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안경인데 살짝 yellow tinted가 되어 있는 안경이에요. 스퀘어 쉐입으로 얼굴을 거의 이제 반 이상 덮는 쉐입의 안경인데 쉐입이 일단 너무 매력적이라서 이걸 쓰면 얼굴이 좀 꽉 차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또 이걸 쓰다가 벗으면 얼굴이 되게 밍밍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하나로 좀 룩에 갑자기 재미가 더해져서 어떤 룩을 입든 약간 좀 비틀어지는 느낌? 이랄까? 좀 재밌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여기 옆에 로고 부분이 되게 다양하게 여러 버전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작은 하트 하나만 되어 있는 걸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샤넬 샀는데 표시 안 나면 좀 아쉽잖아요. 근데 또 너무 크게 막 이렇게 박혀있는 건 또 제가 싫어하는데 그런 저의 이기적인 이상한 마음 두 개를 다 충족시키는 또 하트라서 또 약간의 귀여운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yellow tinted가 살짝 되어 있어서 또 마냥 그냥 안경 같지도 않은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요. 이거 쓰면 단점이 살짝 노랗게 보여가지고 조금 컬러가 정확하게 안 보인다는 점? 그래서 만약에 이걸 쓰고 쇼핑을 하러 가면 이걸로 봤다가 열어봤다가 내려봤다 열어봤다 이렇게 봐야 돼서 살짝 좀 모양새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아주 마음에 드는 안경입니다. 다들 이거 썼을 때가 더 예쁘대요. 벗으면 밍밍하고 <laughs> 쓰래요. 그래서 저는 잘 쓰고 다닙니다. 오늘 룩에도 좀 잘 어울리죠, 이렇게. 마냥 힙할 것 같은 룩에 이 안경 딱 써주면 더 재밌고 좀 다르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시다시피 또 아이웨어예요. 제가 6월에 밀라노 일정이 있어서 밀라노를 갈 일이 있었는데 해외 가기 전에 선글라스가 갑자기 필요한 거예요. 제가 선글라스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꼭 써보고 사는 편이에요. 얼굴형이 좀 많이 쉐입을 타는 편이어서 꼭 써봐야지만 되는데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으로 향하게 됩니다. 딱 이 친구가 이제 있는 거죠. 쉐입이 너무 예쁜 발렌시아가 선글라스들이 다 쉐입이 좀 강한 편인데 대신에 이제 무게들은 다 가벼워요. 저는 무게가 가볍고 엄청 편하게 막 쓸 수 있는 거를 구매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일단 무게 면에서는 너무 합격! 이제 써봤어요. 무엇보다 제 광대를 싹 잘 감싸주면서 얼굴형 커버도 되는데 또 너무 무겁게 떨어지지 않고 데일리로 어느 룩에나 다 잘 쓸 수 있을 법한 쉐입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옆에 로고가 있는데 로고도 되게 작게 그냥 레터링으로 박혀있어서 너무 튀지 않는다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범용성이 좀 좋더라고요. 뭐 포멀하게 입든 좀 여성스럽게 입든 아니면 캐주얼하게 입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어요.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 뭐지? <laughs> 그러면 <laughs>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머리 묶고도 쓰고 이렇게 풀러서 써도 다 잘 어울리고 좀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최근 구매한 선글라스 중에 가장 잘 쓰고 가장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쉐입이 옆선이 둥글게 떨어지거든요. 또 남성용 제품이라서 그런지 사이즈가 저한테는 좀 커요. 이걸 머리에 쓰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떠요. 다니다 보면 얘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웃긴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걸 이렇게 머리에 쓰고 인사를 했더니 인사하고 나니까 이렇게 <laughs> 씌워져 있는 거예요. 서로 약간 민망한 상황이 좀 발생이 돼서 얘는 머리에 썼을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머리에 쓰는 용은 아니고 가벼워서 그냥 쥐고 다니는 용입니다. 최근에 저를 만나신 분들이라면 제가 항상 늘 이걸 쓰고 다니는 걸 많이 보셨을 건데 그만큼 너무 마음에 드는 선글라스. 이번 상반기 가장 잘 산 신발이 있어요. 최근에도 무무를 했는데 그냥 거의 앵무새처럼 반복해서 추천한 신발이 있는데요. 바로 이 로아라는 브랜드의 트레킹화입니다. 제가 로아라는 브랜드는 좀 알게 된 지 좀 됐는데 신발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나 옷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꽤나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신은 걸 보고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마음에 드는 컬러 나오면 꼭 하나 사봐야지 하고서는 기다렸는데 로아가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비싼 편이라서 맨 처음에 센스에서 season off 기간에 할인을 하길래 구매를 했어요. 컬러 배색도 딱 그레이 톤의 블루에 블랙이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는데 완전 블랙보다는 좀 덜 무거운 느낌이 들고 그렇다고 또 너무 밝은 컬러도 아니어서 그냥 여기저기 매칭하기에도 좀 쉬울 것 같고 일단 센스에서 이걸 주문을 했는데 분명 제가 로아를 좀 크게 나왔다고 해서 정 사이즈에서 반 사이즈 올린 37 반을 구매했는데 너무 작은 거예요. 그냥 앞코가 완전 닿아서 너무 불편해서 이거를 카시나에서 다시 구매를 했거든요. 모델마다 좀 착화감이나 신발 사이즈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모델을 구매하실 예정이시면 좀 많이 크게 여유 있게 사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최소 10에서 15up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신발을 많이 크게 신는 편이라 37이 정 사이즈인데 2up에서 39를 샀는데 만약에 너무 크게 신는 거 싫어하신다 하시면은 1.5up 정도는 반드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시면 카시나에서 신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성분들은 이런 컬러감 있는 제품이나 이거 외에도 뭐 베이지 컬러, 다양하게 컬러가 예쁜 제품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로아 구매하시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독특한 컬러감이 있는 제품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등산하다 보니까 살짝 딱딱해요. 그래서 착화감도 발 모양별로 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좀 얇은 양말만 안 신고 살짝 두께감 있는 양말 신으면 오히려 발을 좀 잘 감싸주는 느낌이라서 좀 편하게 잘 신고 다녔고, 일단 비브람 솔이라서 돌아다니는데도 너무 편하고 사실 미끄러짐도 없고요. 진짜 유럽 여행할 때 이만한 신발이 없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거의 매미가 약간 슬레이트 쳐주는 것 같은데? 이제 밀라노 가기 위해서 준비를 했잖아요. 이제 밀란 가서 쇼핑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밀란 가서 별로 산 건 없었어요. 다 한국에서 많이 봤던 것들이고 사실 요즘 직구도 너무 쉽잖아요. 그 할인의 여지도 너무 많으니까 사실 가서 정말 마음에 들거나 사서 거기서 여행하면서 입고 싶은 정도가 아니면은 쉽게 구매로 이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 와중에 여행하면서 입고 싶은 아이템이 딱 눈에 들어와서 구매한 게 바로 슈프림 팬츠예요. 쇼츠인데 이거 요즘에 쇼츠인데 진 합성으로 그 외국분들은 jorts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한국 정서상 아름답진 않으니까 그냥 저희는 그 쇼츠라고 부르기로 해요. 슈프림은 여성이 없으니까 다 남성 제품인데 그것도 얘는 제일 작은 사이즈가 남아있는 게 30 사이즈라 그래서 입어나 보자 하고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커서 벨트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기장감도 저한테 딱 좋고 패턴도 너무 예쁜데 이제 중요한 건 패턴이 좀 화려한 대신에 컬러감 같은 경우가 좀 매칭하기 쉬운 브라운하고 블랙 컬러의 매칭이어서 제가 갖고 있는 옷들 중에 상의가 대부분 이렇게 좀 어두운 컬러거나 아니면 좀 웜한 톤의 컬러들의 상의가 되게 많은데 어떤 상의랑 매칭을 해도 좀 호환이 잘 될 것 같은 바지고 그 뒤에 이렇게 슈프림 탭도 있고 슈프림이니까 또 멋있잖아요. 아무래도 허리랑 힙이 좀 많이 커요. 여성분들 중에 구매하실 예정이 있으신 분 계시면 저는 그냥 커도 벨트 대충 해서 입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크다 하면은 허리랑 힙 정도는 충분히 잘 줄일 수 있게 포켓 사이가 좀 넓은 편이긴 해서 이거 조금 줄여도 사실 그렇게 막 모양이 이상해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다만 이제 줄이면은 이 패턴이 이렇게 이어지진 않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다 하시면은 구매하셔서 수선을 조금 해서 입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다음은 슈프림에서 또 하나를 더 샀어요. 집업입니다. 얘가 옛날 그 추리닝 같은 체육복 같은 느낌이잖아요. 되게 레트로한 느낌이 탁 들고 컬러 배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막 컬러를 다양하게 막 많이 들어간 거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좀 컬러 배색이 되게 부드럽게 예쁘게 다 들어가 있고 화려한 듯 화려하지 않은, 또 제가 가진 옷들하고 호환도 잘 될 것 같은 컬러감의 집업이어서 구매를 했고, 또 무엇보다 비행기에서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는데 제가 하필 갖고 간 옷들이 다 얇은 거예요. 좀 많이 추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뭐 핑계죠? 겸사겸사 이제 구매를 했어요. 여기 팔 부분에 또 깨알같이 슈프림 써있고 몸통 부분에도 깨알같이 슈프림 써있어요. 약간 보송보송한 재질이어서 얘는 뭐 사실 지금 당장 입기엔 좀 그렇지만 가을, 겨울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이어서, 그리고 차에 두고 다니면서 좀 춥잖아요. 요즘 실내 에어컨 많이 틀어놓고 그러니까 백화점을 가든 아니면 무슨 카페를 가든 좀 에어컨 때문에 추운데 이거 차에다 놓고 갖고 다니면서 막 입기 좋아가지고 아주 만족하는 아이템입니다. 자, 밀라노 여행을 끝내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가 그동안 팬츠류들은 좀 그래도 여름 들어서 마음에 드는 걸 몇 개 이제 구매를 하긴 했었는데 탑 종류는 정말 잘 못 찾아서 샀던 제품 돌려 입고 그래서 좀 탑을 좀 눈여겨보고 찾으러 돌아다녔거든요. 그러다가 아모멘토에 갔는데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 season off 기간이기도 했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사라는 거잖아요. 이런 sleeveless고요. 지금 이렇게 들고 있을 때는 저게 뭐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입으면 예뻐요. 예쁘죠? 개인적으로 아모멘토의 바잉 아이템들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아모멘토 바잉 아이템들 유심히 보면 또 제가 몰랐던 브랜드들도 새롭게 알게 되기도 하고 그 몰랐던 브랜드들이 괜찮은 게 되게 많은 거예요. 그중에서도 제가 이 브랜드를 좀 좋아하게 됐어요. Mainline RUS FR.CA/DE라는 이런 브랜드인데 이게 뒤에 디자이너 세 분의 이름을 따서 만든 브랜드라고 해요. 제가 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컬러 매칭은 쉬워서 여러 옷이랑 호환은 가능한데 또 패턴 자체가 기본이 아니라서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잘 되는 이런 류의 아이템을 제가 특히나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아이템들은 하나 사두면 사실 시즌에 상관없이 그리고 뭐 해가 바뀌어도 되게 부담 없이 그리고 유행도 안 타고 잘 입을 수 있게 되거든요. 여름에는 레이어드 하기도 힘들고 솔직히 다양한 옷을 막 입기도 힘들잖아요. 가을, 겨울에는 되게 여러 가지 룩을 연출할 수 있는데 사실 여름에는 더우니까 막 뭘 겹쳐 입을 수도 없고 사실 아이템에 되게 한정되어 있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밋밋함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는 디테일이 예쁜 제품들을 좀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꼭 이게 아니더라도 이런 디테일 재미있는 아이템들 많이 찾아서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top을 사려고 하니까 또 top만 또 눈에 들어오는 날 있잖아요. 아모멘토를 갔다가 북촌에 소금집 거기 갔다가 그 옆에 CHAMBER라는 편집샵이 하나 있는데 남성 편집샵이어서 사실 저는 큰 기대 없이 그냥 구경만 해보자 하고 들어갔다가 여성 제품도 몇 개 있는 거예요. 그 와중에 너무 제 맘에 쏙 드는 top을 만났어요. 요건데 이렇게 하나가 이제 세트예요. 스모킹 밴드로 되어 있는 top 하나랑 이렇게 위에 레이어드용으로 입을 수 있는 크롭한 반팔을 잘라놓은 것 같은 형태의 top이랑 두 개가 세트로 되어 있는 top인데 브랜드는 나나서카라는 일본 브랜드 아이템이고요. 제가 이 나나서카 브랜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데 가격대가 좀 있어요. 마침 season off 기간이어서 40% 할인을 하는 거죠. 못 참잖아요. 이제 블랙 컬러여서 일단 컬러 매칭 너무너무 쉬운데 이 앞에 그래픽도 포인트는 되면서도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 너무 괜찮았고요. 또 다른 장점은 이제 two-way가 된다는, 하나만 입어도 예쁘고요. 아니면 다른 sleeveless top에 이 티셔츠만 위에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도 있고 여러모로 정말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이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짜잔! 미우미우예요. 다 좋아하시죠? 미우미우에서 또 뭘 샀냐? 무시무시한 선글라스를 구매하게 됩니다. 사이드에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는 쉐입이 굉장히 독특한 선글라스인데요. 이 선글라스 딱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 정도까지 내가 특이한 걸 소화할 수 있을까 싶은데 제 인스타에 보면 제가 구찌 선글라스 되게 특이한 쉐입의 선글라스를 쓴 사진이 있어요. 근데 그게 갑자기 떠오르면서 그것도 있는데 이거라고 못 쓸까 싶어서 도전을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날따라 제가 좀 옷을 되게 후줄근하게 입고 백화점을 갔었거든요. 엄마랑 같이 갔는데 엄마가 너무 편한 거 아니냐 해서 <laughs> 그래? 그렇게 너무 편해 보여? 그랬더니 엄마가 갑자기 선글라스를 써보래요. 썼는데 그 후줄근한데 이거 하나 쓰니까 갑자기 사람이 좀 그래도 달라 보인다, 갑자기 훤칠해 보인다고 해서 <laughs> 구매를 하게 되었고 확실히 선글라스 자체가 되게 세고 로고도 확 튀는 느낌이 커서 그리고 또 골드 포인트가 있어서 되게 다른 선글라스들에 비해서 좀 확실히 존재감이 엄청 센 편이라 옷을 막 되게 화려하게 입기보다는 진짜 말 그대로 좀 편하고 후줄근하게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선글라스인 것 같아요. 진짜 특이하긴 하죠. 근데 또 제가 좋아하는 광대를 잘 감싸주는 쉐입이어서 얘도 되게 가벼워요. 아무래도 프레임이 없고 렌즈에 바로 다리가 달려있는 형태라서 그런지 엄청 가벼워서 얘도 되게 착용감이 좋고 이런 독특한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사실 직구로 구매하기도 좀 어려워요. 내가 발견했다 하면은 고민은 조금 짧게 하고 구매를 딱 하는 편인데 보통 제가 선글라스들은 다 구매를 해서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제 감을 믿고 선글라스는 좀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미우미우에서 구매한 아이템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런 독특한 워싱의 팬츠입니다. 전에 컬렉션 나왔을 때부터 좀 눈여겨보던 제품이었는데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거는 진짜 꼭 사두면 두고두고 잘 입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워싱도 예쁘고 뒤에 워싱 로고가 같이 되어 있어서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예쁘죠? 이 팬츠 젠테 스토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젠테 스토어 한번 빠지면 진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곳이에요. 할인율이 너무 좋고 또 원래 가격 밑에 할인된 가격을 써놓으니까 막 사람이 막 미치는 거예요. 마침 또 너무 좋은 가격에 올라와 있길래 빠르게 구매를 했는데 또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IT40 사이즈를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이태리 사이즈랑 프랑스 사이즈 숫자 표기가 좀 다르게 되어 있어서 만약에 이태리 사이즈로 40이다 하면은 보통 프랑스 사이즈로 36 내지는 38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36을 입고 싶어서 40 사이즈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너무 큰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허리, 힙, 허벅지 부분까지 전체 다 수선을 맡겼어요. 여러분들은 이거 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 밑단에 원래 카브라가 있었어요. 이렇게 turn up이 되어 있는 형태였는데 저는 또 그 turn up 되어 있는 게 좀 답답해 보이는 것 같아서 어차피 기장이 엄청 길었어요. 그래서 turn up도 자르고 밑단만 살려서 이렇게 수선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turn up을 자르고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아까 소개했던 그 Supreme 바지도 브라운 컬러에 블랙 컬러 이렇게 매칭이 되어 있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브라운, 베이지에 이렇게 블랙으로 매칭이 되어 있으면 여기저기 다 매칭하기 쉽거든요. 지금 제가 입은 top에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컬러 매칭은 쉽고 활용도는 좋은데 또 포인트도 되는 아주 범용성이 좋은 팬츠여서 이런 거 하나 사두시면 두고두고 오랫동안 잘 입으실 거예요. 짠! 제가 젠테 못 참는다고 했잖아요. 젠테에서 또 마음에 드는 팬츠를 하나 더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ML6 마르지엘라의 팬츠고요. 얘는 블랙 컬러에 이렇게 뽕뽕뽕뽕 구멍 나 있는 destroyed 디테일이 전체적으로 다 나 있는 팬츠예요. 저 이거 솔직히 데님인 줄 알고 <laughs> 구매를 했는데 받고 나니 데님이 아니라 트레이닝 바지 같은 면 소재더라고요. 당황했지만 입어보니 오히려 핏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탭 디테일이 있는데 이 화이트 탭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항상 옷들을 많이 사고 구매하고 많이 입어봤지만 공통적으로 느끼는 건 너무 기본이 아닌 상품을 사게 되면 그 다음에 입기가 어렵게 되거나 좀 오래 입기 어려운 아이템들이 대부분이 되는데 이렇게 기본이지만 예쁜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오랫동안 입어도 질리지 않고 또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아이템들 하나씩 구매하시는 걸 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사이즈가 매우 매우 큰 팬츠예요. 이게 X small 사이즈거든요. 엄청 크죠? 근데 대신에 여기 안쪽에 끈이 있어서 허리 좀 조절할 수 있고 또 벨트 고리도 있으니까 허리 부분은 사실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는데 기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길어서 기장 수선을 했고요. 그리고 또 대부분 이런 팬츠류들 되게 실측, 사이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좀 꿀팁을 드리자면 일단 센스라는 직구 사이트 몰에 들어가시면 대부분 다 실측이 좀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아이템들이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센스에서 구매도 많이 하는 편인데 만약에 센스보다 다른 타 사이트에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올라와 있다라고 하면 센스에서 실측을 확인하고 혹은 센스에 실측이 제대로 안 나와 있다고 하면 모델 키는 정확하게 써있거든요. 모델 키와 내 체형을 좀 비교를 해서 그런 다음에 사이즈를 선택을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은 짜란! 너무 예쁜 컬러감의 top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완전 비비드한 컬러나 혹은 컬러가 많이 들어있는 쨍한 옷을 잘 입지는 않지만 가끔가다 이런 컬러 배색이 독특하게 되어 있는 거는 좀 혹하는 편인데 얘는 블루 컬러에 이렇게 퍼플 컬러가 배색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입었을 때는 살짝 늘어나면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컬러 배색이 너무 예뻐서 어? 이런 컬러 배색도 예쁘구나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미스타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미스타는 제가 신발을 두 켤레 갖고 있는데 여기 신발 되게 잘하는 브랜드인데 옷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top은 성수동의 Empty라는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또 마침 또 세일을 크게 하고 있어서 무려 50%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밑단 부분에는 사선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또 심심하지도 않고요. 팔 부분도 살짝 캡소매로 나와 있어서 완전 sleeveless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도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스몰 사이즈를 샀는데 제가 어깨가 좀 넓은 편이라서 아무리 저한테는 조금 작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깨가 좀 있다 싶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 찍어본 쇼핑 하울이었는데 횡설수설한 것 같긴 하지만 나름 돌이켜보니 쇼핑을 나름 되게 똑똑하게 잘했다라고 이제 본인 스스로에게 <laughs> 자아자찬을 하며 만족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마음에 드는 제품 있었나요? 있었다고요? <laughs> 여러분들 쇼핑에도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컨텐츠로, 재밌는 컨텐츠로 또 금방 찾아올게요. 안녕.